자, 구 번부터 봅시다. 구 번부터. 자, 곡선 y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 위의 점 P 일, 마이너스 삼에서의 접선 이 점 P A, B가 B, 어, 점 P가 아닌 점 A, B에서 곡선과 만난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요. 자, 그럼 일단 얘에서의 접선부터 일단 구해보면 뭐야? 곡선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 프라임 일이 되겠죠. 에프 프라임 일. 그래서 얘 미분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그러면 에프 프라임 일은 뭐야, 뭐야, 왜 일이야? 일은 일 넣어주면 삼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이. 얘가 접선의 기울기고 이 접선의 방정식 L은 y는 마이너스 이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서 이 점 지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 얘가 접선이야. 접선의 방정식이야. 자, 그랬을 때 얘, 어, 그랬을 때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점 P가 아닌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을 찾아라 이 말인 거지. 이해돼? 그럼 뭐야? 삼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어떠한 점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지금 점 P가 되는 거고 얘가 아닌 다른 점 만나는 교점, 얘 점을 찾아라 이 말이지. 됐어? 자, 그럼 우리 교점 찾을 때 어떻게 해? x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과 이 직선이 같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과 같다. 연방하는 거죠. 넘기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삼 차 방정식 나오고, 어, 또 다른 교점 찾기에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인수분해 줄 건데 얘는 점 P 일, 마이너스 삼에서 접하잖아. 그럼 인수분해 했을 때 뭐가 되냐면 접선이기 때문에 이 점에서 제곱 식을 가져. 이해돼? 그리고 남은 일 차식만 찾으면 되니까 이 남은 일 차식은 상수항 보고 얘 제곱하면 일이잖아. 곱했을 때 이가 나오려면 플러스 이에 앞에는 x가 되면 된다 이 말이지. 얘에서 또 다른 식 찾은 다음에 영이 되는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새로운 교점의 x좌표다라는 거지. 됐어? 그리고 y좌표는 여기다가 딱 넣어서 사 빼기 일이니까 삼. 얘가 a, b가 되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 더하기 구는 십삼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돼요. 됐어? 어. 지울게요. 지워도 돼? 응. 응.
자, 십이 번 가보죠. 십이 번. 자, 그림과 같은 곡선 위에 두 점 A와 P가 있다. P가 영과 일 사이일 때 두 점 O와 원점 O와 두 점 에이피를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 얘의 넓이의 최대값의 넓이는 이라고 했네. 최대의 넓이는 이라고 했네. 자, 그럼 뭐야? 일단 오에이피의 최대 넓이 찾을 건데 이 삼각형에서 원점과 A는 고정되어 있어. 그럼 점 P에 따라서 넓이가 달라질 거고, 그럼 고정되어 있는 이 두 점을 밑변, 두 점의 선분을 밑변이라고 한다면 높이가 최대일 때, 높이는 점 P와 O와 A를 지난 직선과의 거리가 높이가 될 거 아니야. 최대가 될 때는 언제겠어? 바로 A와 O를 지난 직선과 평행이면서 이 곡선과 접하는 접선 위에 있는 점일 때가 곡선 위에서 가장 멀리 되는 점이겠지. 이해돼? 곡선이기 때문에 여기가 휘어져 있단 말이야. 그 위의 점에선 더 가까워지는 거야, 이 직선과. 이해됐어? 그래서 뭐야? O와 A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X 증가량과 Y 증가량 일이죠, 일. 기울기가 일이면서 접하는 접선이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일, 접선의 기울기가 일. 그러면 미분했을 때 이엑스, 얘가 일이 되는 x를 찾으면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지. 되니? 그래서 점 P의 x좌표가 이분의 일, 그럼 y는 사분의 일이고 얘와 O와 A를 지난 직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가 된다라는 거야. 됐어? 자, 그래서 이분의 일, 사분의 일과 y는 x죠. 얘는 x 마이너스 y는 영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루트 이분의 사분의 일이 되면서 사 루트 이분의 일, 팔분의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 얘가 높이. 그러면 밑변 O와 A 사이의 거리가 밑변이죠. 밑변 O와 A 사이의 거리 싹 구하면 루트 이, 넓이는 루트 이 곱하기 팔분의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일이다 라고 구해주면 되겠죠? 지워되니?
지울게요. 십오 번 가보죠. 십오 번. 자, 함수 중에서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 에프 프라임 C가 C가 열린 구간 마일과 일 사이에 존재하는 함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 맞아? 얘를 만족하는 C가 항상 존재하는 것만 찾으래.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얘를 만족하는 C가 항상 존재한다 라는 것은 뭐다? 양쪽이 이로 나누면 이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일은 에프 프라임 C랑 같다라는 등식이 만족한다는 거고, 이 왼쪽에 있는 요 식을 우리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일로 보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평균 변화율인 거잖아. 평균 변화율. 이 평균 변화율과 같아지는 순간 변화율이 존재한다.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가 존재하는 함수를 모두 골라, 골라라 이 말이지. 이해돼? 얘는 평균값 정리야. 마일부터 일까지 사이에. 자, 그럼 이 평균값 정리가 성립하려면 어떠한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됐어? y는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양끝점을 뺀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면 무조건 평균값 정리가 성립한다라고 했잖아. 맞아? 그래서 주어진 함수가 이 두 조건을 만족을 하는지 만족하는 함수를 찾아서 골라봐라 이 말인 거지. 됐니? 자, 그래서 기역부터 한번 가볼게요. 기역. 자, 기역은 에프엑스는 엑스제곱분의 일. 얘는 그래프가 뭐야? 엑스제곱분의 일. 일단 함수를 딱 봤을 때 분수식이잖아. 그럼 분모가 영이 되는 값에서는 불연속이지. 맞아? 그지? 그럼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을 보면 x는 영이야. 여기서는 항상 불연속이야. 왜? 값이 정의가 안 되니까. 근데 이 영이 어디 포함돼? 마일과 일 사이에 포함돼. 그러니까 여기 마일부터 일까지에서 연속이어야 된다 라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이 말이지. 이해돼? 연속 조건 만족 안 하니까 기역은 틀린 겁니다. 기역은 틀렸고요. 기역은 평균 정리 항상 만족한다라고 얘기 못해요. 자, 니은 에프엑스는 절대값 x. 자, 얘는요? 절대값 x 그래프 우리 알죠? 뾰족점 있는 거 맞아? 그럼 마일부터 일 사이에서 연속 맞죠? 닫힌 구간에서 연속. 그 다음에 닫힌 구간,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이야? 아니지. 여기 뾰족점에서 미분 불가능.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 모두 만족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니은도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디귿. 에프엑스는 x 절대값 x. 자, 얘는 함수가 뭐야? 절대값을 갖고 있, 있네요. 그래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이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제곱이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영보다 클 때 아래로 볼록한 요 이차 함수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요 부분만, 영보다 작을 때는 요 부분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마일부터 일까지는 연속이네. 맞아? 그리고 마일부터 일까지 미분 가능한지는 일단 영보다 큰데 미분 가능, 영보다 작은데 미분 가능이야. 영일 때로 갈라지니까 영에서만 미분 가능성을 정확하게 판단해주면 돼. 이해돼? 영에서 미분 가능성. 그래서 f prime 영이 존재하는지를 우리가 판단해주기 위해서 얘를 미분합니다. 얘를 미분. f prime x는 영보다 큰 쪽에 있는 거 미분하면 이 엑스, 영보다 작은 쪽에 있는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맞아? 여기다 영 놓고 여기다 영이면 둘 다 영이지? 맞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영에서 접선은 영이 된다라는 거야. 존재하잖아. 같은 값으로. f prime 영은 영으로. 그래서 마일부터 일까지 연속이면서 모두 미분 가능이니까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는 무조건 존재한다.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지. 됐니? 응. 그래서 디귿은 맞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십팔 번 가보죠. 십팔 번. 자, 십팔 번 가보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함수 에프엑스 제곱이 감소하는 구간을 찾으래. 에프엑스의 제곱이 감소. 자, 얘가 감소하는 구간을 찾을 거야. 이 함수를 우리가 지엑스라고 놓고 지엑스가 감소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자 이 말이지. 자, 지금 주어진 함수 에프엑스 상수함수 있니? 구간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얘가 감소하려면 뭐다? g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돼? 상수함수 구간이 없잖아. 주어진 함수에서.
따라서 요게 성립을 하는 거고, 그래서 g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 찾기 위해서 미분을 해주면 겉미분, 속미분. 맞아? 얘가 작아야 된다 이 말이지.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맞아? 그럼 얘가 영보다 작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에프엑스랑 f prime x가 곱해져 있으니까 얘네들 부호가 반대가 돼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면 f prime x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는 들어가도 되는 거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 말이지. 됐어? 자, 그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면서 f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생각해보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지금 주어진 함수가 에프엑스란 말이야. 얘가 영보다 큰 범위는 양수 쪽에 있는 얘랑 얘가 일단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거고, 이 빨간색 부분에서 f prime x가 영보다 작다라는 건 에프엑스가 감소하는 구간을 의미한다라는 거야. 이 빨간색에서 에프엑스가 감소하는 거는 뭐야? 여기 감소하고 있지? 또 어디? 여기 감소하고 있지. 이해됐니? 그래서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는 b보다는 크고 c보다는 작다. 또는 f보다는 크고 g보다는 작다가 된다라는 거지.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면서 감소하는. 두 번째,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으면서 증가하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은 건 여기 파란색 구간, 여기 중에서 증가한다. f prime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증가하는 건 어디야? 여기서 증가하는 그래프는 이 부분 증가하고 있죠. 이 부분. 또 어디도 증가하고 있어? 요 부분. 요 부분도 증가하고 있지. 파란색 부분에서. 됐니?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x의 범위는 x가 a보다 작다. 아, 는. 아, 왜 자꾸 는을 빼먹냐? 또는 뭐야? d보다는 크거나 같고, 여기 값이 뭐야? 여기 값이 안 나와 있나? 아, 이. 이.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게 된다라는 거지. 자, 감소하는 구간은 그러면 는은 뭐 없어도 되죠? 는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니까. 여기서 감소하는 구간 찾으면 몇 번이야? 삼 번에 이거 딱 보이지? 삼 번? 삼 번? 보여? D부터 E까지 삼 번 보이죠? 나머지는 다 섞여 있으니까. 됐니? 넘어갈게요. 지웁니다. 이십일 번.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하여 다음 함수 에이치엑스를 다음 함수 에이치엑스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라고 하자. y는 에프프라임엑스와 y는 지프라임엑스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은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요. 자, 기역 가볼게요. 자, 에프엑스는 어, x가 b보다 크고 c보다 작은 구간에서 증가한다 라고 했네. 에프엑스는 이 구간에서 증가한다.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서 증가하려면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맞아? b와 c 사이, b와 c, c가 어디 있어 여기? c가 여기 있네. b와 c 사이에서 에프엑스 위로 볼록한 요 함수를 보면 부호가 다 양수지. 에프프라임엑스 여기 prime x, 에프프라임엑스 부호가 양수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아서 증가한다라는 기역 맞습니다. 그 그래프 해석할 때 도함수인지 아니면 기-, 원래 함수인지 잘 판단하셔야 돼요. 자, a가 x보다 크고, 아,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에서 에이치엑스는 영보다 크다이다 라고 했네요. 자, 여기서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얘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얘가 영보다 크냐라고 묻는 거야. 즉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냐라고 묻는 거지. a와 b 사이에서. 자, a와 b 사이에서 살펴보면 뭐야? 지금 얘가 위로 가 있으니까 여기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지프라임엑스보다는 크지. 에프프라임엑스가 지프라임엑스보다는 커. 맞아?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에프프라임엑스 마이너스 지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빼주면 얘가 바로 뭐다? 에이치프라임엑스다라는 거. 에이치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큰 거야. 에이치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크다 라는 걸로부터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크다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냐 이 말이지. 아니지. 증가한다고 해서 다 양수인 건 아니잖아. 맞아? 그러니까 가-, 음수이면서 증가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다라는 거. 디귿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는 x는 a에서 극소값을 갖고, 극소값을 갖고 x는 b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자, 에이치엑스가 x는 a에서 극소값을 가지면 뭐야? 미분했을 때 영이면서 좌우에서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F'이 아니지? H, 에이치엑스가 H'a가 영이면서 좌우에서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때 극소가 되는 거고, A, 어, B에서 극대값을 가지려면 미분했을 때 영이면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꾸면 극대지. 그럼 H'A부터 가보자. H'a 일단 뭐야?
여기서 만나잖아. F'A랑 G'A가 같으니까 뭐다? H'A는 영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맞니? 그럼 이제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지 보자. 왼쪽에서는 뭐야? 얘가 더 크니까 왼쪽에서는 여기 부분에서는 직선 F'X보다 G'X가 더 크니까 넘기면 H'X는 영보다 작은 음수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맞아? 얘를 기준으로 왼쪽은 음수고 반대죠? 오른쪽은 양수다라는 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 맞지? 됐니? 마찬가지로 B에서 살펴보면 여기서 또 F'A랑 G'A가 가, 아, F'B랑 G'B가 같으니까 H'B는 영이고 왼쪽에서는 요게 더 크니까 F'B에서 G'B 빼주면 플러스, 여긴 마이너스. 됐니? 곡선이 직선보다 위에 있으니까 오른쪽은 플러스, 왼쪽은 마이너스. 극대다라는 디귿 맞겠죠. 그래서 기역 디귿 맞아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지워되니? 자, 마지막 이십이 번. 자, 이십일 번. 마지막 이십일 번.
이십사 번.
어, 뭐야. 이십사 번. 어, 쏘리. 이십사 번. 자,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에프엑스에 대한 설명으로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네요. 기역. 극대값은 두 개, 극대값은 두 개, 극소값은 두 개이다 라고 했네요. 뭐에? 에프엑스에. 자, 지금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는 f'-x인 거고, f'-x인 거고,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두 개냐, 극소값이 두 개냐라고 물었지? 그럼 뭐야? 일단 에프엑스가 극대극소 가지려면 미분했을 때 영이어야 되니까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거. 도함수가 영이 되는 거 찾으면 하나, 둘, 세 개야. 세 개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두 개, 두 개가 나올 수 있냐? 그지? 일단 틀렸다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래도 한번 찾아보면 뭐야? 미분했을 때 영에서 좌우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지? 그러니까 뭐야 얘는? 극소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니까 극대, 마이너스 플러스 극소. 그래서 극소값은 두 개, 극대값은 한 개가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리다라는 거. 니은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증가하고 있다 라고 했네요. x는 일에서 증가하고 있다. 자, x는 일에서 살펴보면 뭐야? 지금 일을 기준으로 좌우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다 뭐야? 뿔뿔이야, 뿔뿔. 이해돼? 여기는 뻥 뚫려 있지만 미분 불가능이지만 여기서의 도함 뭐야? 미분계수는 없지만 도함수의 부호가 양쪽에서 뿔뿔이기 때문에 증가하는 상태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그래프. 증가하다가 증가하는 거지. 꺾였어. 뾰족점. 그럼 여기서 미분계수는 존재하지 않지만 증가하는 상태에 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지. 이해돼? 이런 점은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니은 맞다라는 거. 디귿 에프 일과 에프 이를 비교했을 때 에프 일이 에프 이보다 크다 라고 했네. 뭐야 얘는? 지금 뭐 에프 일 지금 여기는 다 증가하는 상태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 다 플러스야 플러스. 여기 극대야 극대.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 이 점에서 극대를 싹 갖고 내려온 뭐 이런 형태의 그래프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근데 에프 일 에프 이보다 크다, 에프 이는 극대이기 때문에 아니다 라는 거지. 됐어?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이 사 번까지 다 했죠?